네, 안녕하세요. 구름수연입니다. 제가 오늘은 구름이 없이 할 거고요. 네, 제가 드디어 예고한 대로 네, 폼클렌징과 로션이 드디어 왔는데요. 네, 보여드릴게요. 네, 이런, 네, 이 가게였고요. 네, 택배로 왔어요. 서비스로 미스트를 줬습니다. 네, 소개해볼게요. 네, 이거였어요. 네, 네, 이거예요. 오랜만에, 진짜 오랜만에 보는 것 같아요. 네, 이 폼클렌징이랑, 네. 이게 용량이 150ml예요. 네, 그리고 제품의 명 에센티카 아로마예요. 아로마 포미. 아로마 폼이에요. 아로마 포미. 이게 아로마 폼이에요. 아로마 폼. 역시, 아, 여기에 뭐가 나오네요. 나왔네요. 잠시만요. 이게 그거였을 수가 아니네요. 아로마 폼. 이게 여드름 지성, 건성 피부 개선 이렇게 되어 있어요. 잔주름 제거 피부 이렇게 막 사용 구분이 이렇게 되어 있고요. 이거는 어떻게 되어 있냐면, 이거는 뭐냐면, 이것도 105ml인데요. 설명을 못 할 것 같아요. 왜냐면 이게 영어여서. 이게 뭐냐면, 이거 바르고 이걸 발라야 돼요. 네, 뭐냐면, 아로마, 이거는, 오, 알로에예요. 진짜 알로에. 진짜 알로에. 이렇게 생겼고요. 진짜 만져보면, 차가워. 진짜 차가워. 그래, 이거였어요. 네, 제가 이거 사용한 적이 있어서 이것도 사용한 적 있고, 이것도 사용한 적 있고, 이거는 미스트는 사용한 적이 없습니다. 네, 이제 이거는 그 뭐지? 피부 여기 요거 있잖아요. 그 뭐냐? 흉터 없애주는 거고요. 이거는 이렇게 왜 물이 묻었지? 기오나? 잠시만요. 네, 엄마한테 물어보느라고 습기 차서 그렇다고 하네요.
오, 진짜 손 시려워. 이게 뭐냐면 천연 아로마 폼이에요. 그거 뭐지? 이게 제가 보여드릴게요. 이게 어떻게 생겼냐면, 됐다, 됐어. 이렇게 생겼어요. 예. 이렇게 생겼는데 보여드릴게요. 그 뭐지? 거품이 있는데 이게 무슨 거품이냐면 안 보여드려야 되네. 그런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 네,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이런 색으로 보여드렸습니다. 안 보이죠? 아씨. 아, 쏟았어. 아씨, 어떡해. 아씨. 죄송합니다. 아씨. 네, 죄송합니다. 지금 다 묻었어요. 시원해요. 네, 시원해요. 뭐야? 이렇게 거품이 나는데, 씨, 어떡하지? 이만큼 나왔어. 씨, 어떡해. 잠시만요. 치우고 올게요. 네, 꽉 차 있었네요. 아씨. 역시 실수를 하는 사람이 있어요. 여기가 지금 끈적끈적한데, 네, 양해 부탁드릴게요. 아, 이거. 아, 진짜. 아씨, 이거. 네. 이렇게 다 합쳐서 10, 오, 여기까지 묻었어. 잠시만요. 네, 11만 4천 원이에요. 비싸죠? 네, 비싸요. 사실 그거라서 그래요. 네, 그 점은 양해 부탁드리고요. 네. 네, 아까는 정말 죄송했습니다. 네. 좀 씻어야 되거든요. 제가 다시 시킬 거니까, 어차피 엄마가 시켜줄 거니까, 보시면 이만큼? 죄송해요. 들어온 거 보여드렸죠. 죄송해요. 이거를 짜야 돼요. <laughs> 그 점은 양해 부탁드리고 이건 보여드릴 수 있어요. 로션이기 때문에 이렇게 생겼어요. 아니, 제가 좀 보여드렸죠. 이거는 네. 오늘부터 바를 거예요. 제가 네, 좀 이따가 바르는 거 보여드릴 테니까 네, 양해 부탁드릴게요. 잠시만요. 으악! 묻었다. 묻어도 되는데 지금 향은 너무 좋아요. 제가 후기는 네, 좀 이따가 후기도 찍을 건데요. 후기 찍을 필요가 없어요. 이거는 진짜 지성 건성한테 좋은 거기 때문에. 이건 춘천이에요. 진짜 제가 지금 이거 여드름이거든요. 예스타 향을 보여드릴게요. 으! 완전 싸한 느낌. 뭔 말인지 아시죠? 완전 싸한 느낌이에요. 아, 이거 날짜가 있구나. 아, 진짜 뿌리지 말거라. 이렇게 긁어가지고, 네, 미스트 싸한 느낌. 네, 제가 좀 이따가 보내드릴게요. 네. 그리고 진짜 죄송하고요. 네. 네. 제가 네, 지금, 네, 양치할 거고요. 세수 테니까, 네. 좀 이따 뵐게요. 바이. 그럼 안녕히 계세요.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